Of it. And I know this is crazy. But I'm crazy about you. And I know this is fast. But I gotta make it last. And I just want you to know. I never felt this way. And I just want you to see. You drive me crazy. And I don't want you to go. Please don't go and stay close. for you as afar 아이고 이거 가지고 제대로 못 찍겠네요. 헬로 가이즈. 마이 네임 이젠젤리나. 이 조그만한 텐트가 좋은 이유가 딱 하늘을 보면 예, 하늘을 바로 볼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좀 하늘이 맑지는 않네요. Actually the forecast says is rain but It hasn't rained yet. It's cringing. Taking video, speaking in English. But I will try. This is seafood soup. How does it look? Even if it doesn't look good, it's good. Actually not that good. This is the soup what I'm eating now. I bought that soup because I thought it would be easier to cook. And it is just pour and heat it up slowly. I'm eating salad for breakfast. Too. How does it look? It looks nice, right? This is salad cream I'm using, and it was very cheap. How much was it? Maybe one pound or something. 인사하네요. <laughs> 오을 것도 없는데 자꾸 날라오네요. 귀여워. 하하하하. <laughs> 엄마냐. 똥 치워주는 요정 없으니까 똥 아무 데나 버리지 말라는 거죠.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영극의 벽보입니다. 타월이 어디 갔나 한참 썼는데 화장실에 있었어요. 제가 어젯밤에 놓고 갔었나 봅니다. This is my shoes. Can you find something strange? Yes, I lost my one of shoes two times recently. That's why I wear the shoes like this. Isn't it fashionable? I don't know what happened. Maybe I think I kicked off one of shoes. From my car. I don't know where it is. s p e c i a l s shoes w <laughs> m <laughs> 저는 런던 영사관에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런던에 왔습니다. 근데 또 런던에 오니까 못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그러고 싶네요. 여기는 빅토리아역입니다. 짜자잔 사실 영사관 가는 길에 밥 먹으러 왔어요. 밥. 와사비. 와사비입니다. 여기 한국분이 만드셨대요. 간단하게 빨리 먹기에 좋은 것 같아요. 친구가 맛있다고 해서 맛있다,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기대 이상? 맛있음! 음! 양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 혹시 급하게 밥 먹을 때가 필요하다면, 여기 추천합니다. 음! 됐어, 됐어, 지금, 이, 이 건물 공사 중인 것 같은데, 밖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성처럼 해놔가지고, 멋있어요. 공사 중인데도, 이렇게 미간에? 엄청 해치지는 않습니다. 인상이 깊네요. 그리고 이건 말 그대로 리를밴. 영사관에 왔습니다. 일처리 빨리 해주시길 빌어보면서. 예스. 영사과 이전했네요. 다른 주소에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왔는데 아무 표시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었어요. 공증 서류를 한국으로 보내려고 왔는데, 여기 이렇게 다양하게 패킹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내일을 보내러 왔습니다. 이틀 안에 보내는 건 63.05파운드, 그리고 사일 안에 보내는 건 47파운드, 5일에서 10일 걸리는 건 9.25파운드입니다. 전 당연히 이걸 선택했지요. 뒤에 보이시는 건물은 웨스트 민스터 성당이라는 건물입니다. 짜자자잔 어떤가요? 꽤큰 성당이에요 그리고 저기 신랑 신부가 있습니다 여기서 결혼을 할 수도 있나 봐요 웨딩을 보다니 영국에 웨딩을 보다니 진짜 진짜 너무 이뻐요. 아, 이거 보세요. 진짜 이뻐서 막 발걸음이 안 떨어져요. 지금 부고은 물문 로터리 하러 가야 되는데 제 시간에 갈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발걸음이 안 떨어져서. Sunlight l o Great boxes fill the sea. You know it's nature's greed. Glass bottles and sun cream. Red roses made with scene 이걸 또 서비스 이렇게 주시네요. 이걸 또 서비스로 아이 고 좋아라. 좋아하니까 계속 주시네요. 진짜 배터리 없어서 엄청 걱정이거든요. 파워뱅크도 안 가져오고 영국은 또 이게 안 맞잖아요. 그래서 막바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막바 돌아다니면서 나 충전 좀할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이게 있어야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떡하나 충전 안 돼가지고 그랬는데 여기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짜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와인을 마시고 있어요. 이제 추첨을 할겁니다 10 9, 9 8, 8 7 6 5, 5 4, 4 3 2 1 1 당첨됐어요 당첨됐어 당첨됐어요 이거 보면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와 너무 이뻐요 도시가 아 진짜 이뻐요 이 도시 오늘만큼 또 런던이 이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이뻐요, 오늘 런던. 그래서 선물을 줬나봐요. 북어부 몰은 로터리 당첨. 한국말이 제일 어렵습니다. 당첨. 당첨. 이용 네, 대포를 보세요. 진짜 귀엽지 않나요? 웬일이야. 너무 귀엽죠? 제가 또 용띠거든요. 그래서 용만 보면 기분이 좋아요. 저의 용입니다. 데리고 가려고요. 제가 키우려고요. 애완 용으로, 애완용, 애완용의 용, 애완용용용. 애완 귀여운 용과 함께 용용용용. 귀엽죠, 용? 제 용입니다. 아, <laughs> 나이 말을 몇 번이나 하는 거야. 근데 오늘 진짜 날씨 좋아요. 와, 와, 진짜. 여름마다 영국 오고 싶어요. 이게 햇살은 있는데 덥지 않음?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마치 가을 봄 날씨? 좀 따뜻한 가을 봄 날씨? 저 가드 처음 봐요. 와, 전 진짜 사람인가 아닌가 싶었어요. 멋있다. 여기는 세인트 제임스 공원입니다. 꽃들 엄청 이쁘죠? 와. 진짜 영국 너무 좋아요. 런던. 진짜 런던 공원도 너무 너무 이뻐요. 아, 여기서 살고 싶다. 여기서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이 엄청 이뻐요. 저기에 블랙선 있어요. 근데 진짜 혼자 다니네. 아. 왜막 <laughs> 우리 검정 대조하면